뭐요?
오지지요.
오렌지요? 오, 고마워요.
맞아요.
나도 줄게요.
여기 엄마가 좋아하는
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예요?
케이크예요. 케이크.
케이크예요. 오, 고마워요. 엄마 좋아하는 커피. 맛있어요. 고마워요.
<laughs> 이거 많아. 이거. 여기다 수저도 필요했어요.
포크 고마워요. 그 봉지 엄마 줄래? 그 봉지가 도대체 왜 거기까지 가 있는 거야? 서열아, 아직 멀었어? 엄마 배고픈데?
많이 먹었어?
아니, 많이 안 먹어서 배고파. 오, 배고파. 오, 배고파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뭐 준 거예요?
가지예요. 가지랑 망고.
가지랑 망고예요.
너무 맛있어.